잔골재와 굵은 골재는 5mm 채 남으면 굵은 골재, 통과하면 잔골재로 본다고 했지? 잔골재율이란 전체 골재 용적 대비 5mm 체를 통과한 잔골재량이 차지하는 절대 용적 백분율을 말해. 이 식을 참고하자. 잔골재율이 작으면 자갈이 많은 거고 크면 모래가 많은 건데 이게 workability, 강도, 내구성, 경제성에 영향을 미쳐. 그럼 잔골재율에 따른 concrete의 특성 변화에 대해 얘기해볼게. 표에서 보다시피 잔골재율은 정상치보다 감소시키면 자갈이 많아져서 슬럼프치는 올라가서 유동성이 증가돼. 그러나 재료 분리가 일어나서 공극이 대량 발생해서 강도와 내구성이 떨어져. 반면 잔골재율을 증가시켜 모래를 많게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강도가 상승하지만 어느 수준보다 더 증가시키면 공극이 증가해서 강도와 내구성이 떨어지지. 양호한 concrete 품질을 위해서는 적정 잔골재율이 존재함을 알 수 있어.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시멘트가 concrete 생산가 중 가장 큰데 물결합재비를 일정하게 하고 잔골재율을 낮출수록 슬럼프치가 커져서 단위 수량을 줄일 수 있고 결국 고가인 시멘트를 줄일 수 있으니 가장 경제적이 돼. 여기서 우리는 concrete 배합할 때 재료 분리가 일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가능한 잔골재율을 낮추는 최적 조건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물결합재비와 잔골재율의 관계를 보면 물결합재비가 작아질수록 단위 시멘트량이 많아지고 시멘트 입자가 잔골재의 역할을 보충하니까 잔골재율을 낮출 수 있어. 보통 물결합재비 1% 저하에 0.2에서 2%까지도 감소시킬 수 있대. 그럼 잔골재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볼까? 기술사는 정리가 중요하니까. 잔골재의 입도, concrete의 공기량, 단위수량, 단위 시멘트량, 그리고 혼화재료의 종류도 잔골재율에 영향을 미쳐. 그래서 간단히 결정될 수가 없고 반드시 시험에 의해 결정돼야 해. 이렇듯 종합적으로 따져야 해서 잔골재율은 concrete 배합 및 시공에서 어려운 요소로 꼽혀. 자, 그래서 적정 잔골재율을 결정할 수 있는 시험이란 뭘까? 주로 경험적인 요소를 바탕으로 슬럼프 시험을 육안 관찰하여 판단하게 되는데 그림과 같이 적정 잔골재율을 찾으면 돼. 하지만 워낙 다양한 요소가 얽혀있으니 마냥 이것저것 바꿔가며 시험하고 있을 수는 없겠지? 일단 기준을 정해놓고 조건과 다를 경우 보정을 하게 되는데 기준은 물결합재비 55%, 슬럼프 80mm, 모래 조립률 2.8이야. 이것을 기준으로 잔골재율과 단위 수량을 다음의 표처럼 보정하며 적정치를 찾아가야 해. 볼 때마다 그렇구나 하고 한번 훑어보자. 어차피 한번 보고 말 거 아니잖아. 자기 것이 될 때까지 틈 날 때마다 머리에서 멀어질 때마다 반복 시청 부탁해.